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삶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어, 생각하십니까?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저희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쉬운 말로는 어떤 재미 혹은 기쁨, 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행복한 삶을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저희는 첫 번째로 튼튼한, 그래서 싱싱한 몸과 또 이 기쁜 마음, 싱싱한 마음, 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싱싱한 몸과 싱싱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어, 유튜브 이 채널을 이제 개설한 목적이 이러한 어, 싱싱한 몸과 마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러한 몸과 마음을 만들 수 있을지 그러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보고, 또 공부한 내용을 또 터득한 그 내용을 이제 적용, 현실 생활에서 적용을 해서 실천을 해보고, 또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좋은 정보나 또 어, 각자의 고민들, 생각들을 어, 서로 공유하는 어, 그러한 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 이름은 윤요한이고요. 어, 제 가슴 <laughs> 안에 있는 아내 어, 윤혜승이 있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여기 졸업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윤혜승입니다. 싱싱하게 삽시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아, 이게 튼튼한 몸으로 해야 되겠는데, 튼튼한 몸과 기쁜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는 그 저희 채널의 이름도 어, 이 튼튼한 몸, 즉 싱싱한 몸과 기쁜 마음, 싱싱한 마음. 음? <laughs> 아니, 내가 나중에 나와야 되겠어. 막 가리니까 안 되겠어. 내가 다 하고 맨 마지막에 딱 없앴거든. 그때 이렇게 나와서 같이 우리 모두 그렇게 합시다 해야 되겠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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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음.
Yeah.
자, 됐고.
I thought that was the end.
음. <laughs> 아니, 왜냐면 딱 비치니까 막 그거 하잖아. 음, 그러니까는 너무 싱싱한 거를 막 말이 좀 이상해.
Uh, I thought that was the end.
너무 싱싱한 거. 우리만 알지 뭐. 갑자기 그냥 튼튼한 몸으로 바꿔야 되겠어. 튼튼한 몸인데 이게 싱싱한 거다. 살, 삶의 목적은 어?
아니, 거의 싱싱이 괜찮은 것 같아요.
튼튼한 몸, 튼튼한 몸, 튼튼한 몸이라고 해야 돼. 그러면서 싱싱한 몸. 튼, 튼, 아니, 건강한 몸이라고 하자. 그냥 건, 그냥 건강한 몸.
Or actually, I think it's the opposite. 싱싱한, so then you put the 건강 in the the parentheses. 싱싱한, so then 건강한. 뭐.
그거 진짜 좋은 말, 말인데.
음, 거의 좀 space가 필요하지 않아? 어. 어, 어,
아, 그냥 말로 설명해야 되겠다.
음, 음. Or you could put 싱싱한 and then parentheses 건강한. 음. I mean, I think 사람들이 알지. 사람들이 알아. 뭐 싱싱한 몸이 무슨 뜻인지 알- 알지. I think 그 이렇게 마지막에 그 I don't know 다시 어떤 말 말하려고 그랬는데, but I think 그냥 우리 같이 그런 같이 배우면서 같이 한 journey를
음, 음,
하자고.
음. 아, 나는 말을 참 잘 못하겠는데. 음.
분홍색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분홍색이
무슨 없어? 이렇게 응.
테마 컬러가 왜 이거밖에 없어? Standard color.
응, 컬러 만들면 되지 않아?
분홍색을 넣고 싶은데 분홍색이 이거.
그 분홍색 아니야? I think yellow is good. 응, 빨간 거
아,
당신 잘했는데?
음?
진짜 잘했어.
<laughs> 아, 말이 진짜, 어?
응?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당신 그렇게 말해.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진짜 진짜 말하는 건 잘했지.
오, 야, 이거, 이거. 음, 어휴, 이거를 하고 다녔구나. 음. 됐죠? 음.
여기에 거울 하나 이렇게 해야 거울 하나 해야겠다.
응? 응. 다시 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보고 말해. 여기를. 어? 저거 보지 말고.
응, 응, 그렇지.
어? 눈 아파. 어, 거기를 막. 그래서, 그래서, 음. 자, 합니다. 하. 음. 음? 어, 벌써 하고 있었네.